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동화 피리부는사나이. 독일의 그림 형제가 만든 이 동화는 하멜른이란 마을의 문제거리인 쥐들을 한 사내가 피리를 불어 모두 퇴치했지만 마을 사람들의 욕심으로 마을에서 쫓겨났고, 이에 화가 난 남자가 마을의 아이들을 피리로 현혹해 춤을 추게 하고 끝내 모두를 데리고 어디론가 사라진다는 섬뜩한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하멜른 지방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 동화의 전설은 현재까지도 실존 여부를 두고 여러 말이 오가고 있지만 현재 가장 유력한 설은 이 전설이 당시 유럽에서 유행했던 한 전염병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기이한 이야기. 천오백십팔 년 신성 로마 제국의 대도시 스트라스부르. 이곳에 살고 있던 트로페아라는 여인이 성당 앞 길거리에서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긴 시간 동안 혼자서 춤을 추고 있었죠. 이 광경을 지켜보던 마을 주민들은 그녀를 이상하게 쳐다보았고 여자 혼자서 미칠 듯 춤을 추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자 그녀 주위로 점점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춤이 너무 열정적이었기 때문일까요? 트로페아의 춤에 매혹된 사람들은 한두 명씩 그녀를 따라 춤을 추기 시작했고 이 숫자는 점점 늘어나 일주일 뒤에는 서른네 명의 마을 주민들이 그녀를 따라 춤을 추며 마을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상한 건 그들 모두 쉬지 않고 춤을 추다 보니 숨이 가빠지고 몸이 지치기 시작했지만 그 누구도 춤을 멈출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정신은 멈춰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몸이 전혀 따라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당시 이곳을 다스리던 영주는 마을 사람들이 일은 안 하고 식사마저 춤을 추며 해결한다는 보고를 듣게 됐고 그 즉시 병사들을 마을에 보내 마을 사람들이 춤추는 걸 중지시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병사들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마을 사람들의 춤은 끝이 날 줄 몰랐고 오히려 춤추는 걸 막아야 하는 병사들마저 춤판에 끼어들어 밤낮 가리지 않고 춤을 추게 됩니다. 미국의 의료사회학자이자 저널리스트인 로버트 바르톨로메오의 한 저서에 따르면 무용수들은 실성의 비명을 지르거나 울면서도 춤을 추고 있었고 만약 춤을 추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면 무용수들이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죠. 이후 사백 명으로 불어난 춤판은 한 달이 지난 후에야 점차 사그라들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며칠 동안 쉬지 않고 춤만 추던 사람들 대부분이 탈진으로 쓰러졌고 그들 중 몇 명은 과도한 신체 운동으로 뇌졸중이나 심장마비가 와 그 자리에서 즉사했기 때문이죠. 믿을 수 없는 이야기 같겠지만 성 요한의 춤 혹은 춤 전염병이라고 불리는 이 사건은 당시 스트라스부르 교회의 기록, 시위원 회의 보고서에서 일관된 증언으로 확실히 검증된 분명한 실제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에는 이런 기괴한 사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어느 날 수녀 한 명이 갑자기 아무런 이유 없이 고양이처럼 야옹거리기 시작합니다.
한 사람의 고양이 울음소리는 점차 수도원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결국 나중에는 수도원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야옹거리며 울게 되었죠. 또한 비슷한 시기 독일에서는 한 수녀가 갑자기 다른 동료를 물어뜯기 시작했고 이후 이 소문이 근처 수도원 전체로 확산되어 처음 사람을 물어뜯기 시작한 수도원 이외에도 소문을 들은 대부분의 수도원 사람들이 서로를 물어뜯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외에도 특히 춤 전염병과 관련된 사건은 천이십 년대부터 유럽 전역에서 꾸준히 언급되는 흔하지만 발생 원인을 알 수 없는 미스터리였습니다. 허나 이십 세기에 들어 이러한 사건들을 분석한 학자들은 이 사건들이 집단 히스테리와 연관되어 있다고 얘기합니다. 집단 히스테리는 학교, 직장, 사회와 같은 사람이 밀집된 곳에서 대규모로 타인의 암시나 최면에 빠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누군가의 행동이 사람들에게 궁금증이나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었을 때 그 심리가 전염돼 똑같이 행동하는 것이죠. 현대에도 위 사건들과 같은 일이 벌어지곤 하는데 대표적인 예시로는 이천십육 년 페루에서 일어난 학생들의 집단 악마 목격 사건이 있습니다. 귀신을 부르는 게임 위자보드가 유행한 이 학교에서 한 학생이 악마가 쫓아오고 있다고 말하며 겁을 먹기 시작했고 이후 사건이 일어난 사월 이십구일부터 이 주가 넘는 오월 십팔일까지 학생 팔십여 명이 집단적으로 불안을 호소하거나 비명을 지르며 발작을 일으킨 사건입니다. 당시 아이들에게 신체적인 문제를 일으킬 만한 요소가 전혀 없었고 대부분이 심리적인 충격으로 인해 집단 발작을 일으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집단 히스테리 이외에도 춤 전염병의 원인에 대한 가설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맥각 중독이라는 설이 대표적인데 홍수나 습한 기간 동안 사람들이 먹는 작물에 기생하는 맥각이라는 균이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 환각이나 경련을 일으켰다는 설입니다. 하지만 맥각 중독은 발병 즉시 구토나 복통, 심하면 혼수에 빠지는 등 신체적으로 심한 통증을 주는 병이기에 춤을 추게 되는 이유와 연관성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학자들은 최초로 춤을 추기 시작한 트로페아라는 여인에 대한 불안감 조성으로 집단 히스테리가 발생해 춤 전염병이 발생하였고 이후 일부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춤을 추자 두려움을 느껴 참가했으며 또한 단순히 다른 사람들을 따라하고 싶은 마음에 춤을 추기 시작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중세시대부터 이어져온 이유 모를 병, 성 요한의 춤. 현재는 집단 히스테리라는 사회 현상이 춤 전염병의 원인이라고 추측하고 있지만 천오백십팔 년 스트라스부르에서 일어난 춤 전염병의 원인 제공자인 트로페아라는 여인이 어떤 이유로 춤을 추기 시작했는지는 아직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